다 같이 목소리 합독합니다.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 아멘. 자, 말씀의 제목은요, 하나님 말씀의 능력. 자, 옆에 친구랑 한번 인사합시다. 친구야, 너는 하나님 자녀란다. 친구야, 너는 시대 살릴 전도자란다. 자신에게 선포해봅니다. 나중 영광이 크리라. 자, 이 시간에 그리스도 고백해봅니다. 이 베드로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어져서 고백할 적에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한다. 천국 열쇠를 내게 주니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운다 하셨어요. 이 축복이 지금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다 같이 고백합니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참 선지자 그리스도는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참 제사장 그리스도는 사탄을 이길 권세를 주셨습니다. 참왕 아멘. 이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이십니다. 자, 이 말씀의 능력, 하나님 말씀의 능력. 전도사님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전도사님한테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임했는지 갑자기 생각이 나게 되어졌어요. 자, 전도사님이 이렇게 살아오는 그 가운데 너무너무 슬프고 분이 나고 원망하고 짜증나고 힘들 때가 있었어요. 그때 전도사님이 원망 불평하고 있는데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아, 예, 하나님. 그 가운데서도 감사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 이렇게 하는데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래가지고 생각이 좀 바뀌어졌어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어떻게 이렇게 나에게 힘든 재앙이 오게 되어졌어, 너무 힘들어 힘들어 하는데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니 이것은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기 위함이다. 아, 그렇군요, 하나님. 이렇게 되어지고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옛날에 직장을 다녔어. 직장도 다 놓치고 없어 이제. 이게 뭐예요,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이렇게 했는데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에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가져가신 자도 여호와이시니라. 아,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구나. 이게 인정되어지고 고백되어졌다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사람이 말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까 아멘 이렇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말씀의 힘이 이렇게 큰 거구나. 이게 체험되어졌다는 거예요. 자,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지고 우상숭배해가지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졌어요. 암흑시대가 되어서 버렸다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심판하실 것과 또 너희들은 나에게 회개하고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사야의 이름의 뜻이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다 이 이사야는요, 아모스의 아들로 왕족 출신이에요. 남유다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였다. 그리고 다섯 시대의 왕을 다 거쳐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에 그루터기 언약을 붙잡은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거룩한 씨는 남아있는 것 같이 이 땅의 그루터기는 남아있느니라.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그래서 이 그루터기 언약 잡은 자가 이사야 선지자다. 자, 그래서요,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높은 산에 올라가서 외쳐라. 오늘 읽었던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이사야가 이렇게 외쳤고요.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샘을 얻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어졌다. 자, 이 하나님의 말씀은요, 성경 육십육 권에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말씀 안에서 우리는 말씀의 배경을 알아야 되겠고, 말씀의 흐름을 알아야 되겠고, 말씀의 미래를 알아야 되겠다. 자, 말씀의 배경을 한번 보도록 해요. 성경 속으로 들어갑니다. 자, 창세기 삼 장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창세기 삼 장 오 절 육 절에 네가 하나님처럼 되고 하나님을 떠난 이후에 이들은 나 중심으로 이 영이 죽어서 내가 주인 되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나 중심에 내가 주인이다. 그리고 창세기 육 장 네피림 시대에 물질 중심이다. 창세기 십일 장에 바벨탑을 쌓아서 성공하려고 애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들은요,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사도행전 십삼 장에 미신과, 사도행전 십육 장에 점술가, 사도행전 십구 장에 우상을 숭배하게 되어진다. 그러다 보니까 개인에게 마귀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우상 숭배하게 되어지고 정신 문제로, 육신 문제로 또 지옥 같은 삶을, 삶을 살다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인생으로 후대에게도 동일하게 영적 문제가 병행되어진다. 그래서 사도행전 팔 장에 사마리아 성 같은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을 너무 사랑하셔가지고 답을 주셨다는 거예요. 자, 창세기 삼 장 사건 바로 아담 하와가 선악과 따, 열매를 따먹은 이후에 하나님을 떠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박살낼 것이다. 왕 되신 그리스도를 말씀하셨다. 그리고요, 창세기 육 장 사건으로 이들이 네피림 시대를 맞았을 적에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에 방주 언약을 주셔가지고 방주 안에 들어간 자는 다 산다. 자, 그리고요, 이들이 창세기 십일 장에 바벨탑을 쌓아가지고 성공하려고 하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 일 절과 삼 절에 너는 본토 아비집을 지나 갈대아 우르를 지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동일하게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 가운데 애굽에 노예되어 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피언약, 문설주에 양의 피 바른 자는 다 재앙에서 넘어간다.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를 말씀하셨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되어졌을 적에 복음을 놓치게 되어지니까 이들은 또 바벨론에 포로되어졌을 적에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임마누엘의 언약을 주셨다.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를 말씀하셨다. 그래서 구약에서 예언하신 이 그리스도가 오실 것입니다. 이렇게 했는데 신약에 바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실 메시아가 이 땅에 신약에서는 그리스도가 오셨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자, 이 예수님은요, 구약에서 말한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다. 그리고 누군가 내 죄 때문에 피를 흘려야 돼요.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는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고 다 이루었다. 삼 일 만에 하나님 산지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같이 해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구원자이시다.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 죄에서 해방시켜 주신 분, 사탄의 머리 권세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같이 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참 선지자 일을 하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 말씀 같이 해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운명 사십팔 절에서 나를 해방 주신 참 제사장이라 하셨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 같이 해봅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은요, 세상 임금, 공중권세 잡은 자, 못 믿게 하고 이간질시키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이 자의 하는 일을 멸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참왕의 일을 하셨습니다. 참왕, 참제사장, 참선지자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그 순간에 나는 하나님 자녀. 자, 성경에서는요, 시대마다 하나님을 떠나 원죄 가운데 사단의 손에 묶여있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답을 주셨는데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성경에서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답을 말씀하고 있다. 그리고요, 자, 말씀의 흐름은요, 자, 지금도 동일하게 사단은 모든 사람을 다 이 구렁텅이에 인생 열두 가지 문제에 넘어지도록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사단은 활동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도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역사하고 계신다. 성부 하나님은 말씀을 이뤄가시고, 성자 예수님은 구원을 이뤄가시고, 성령 하나님은 지금 성령으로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아멘. 자, 우리 그래서 삼위일체 이 찬양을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같이 불러봅니다. 성, 성부 하나님은 나를 만드셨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존재로 성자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셨죠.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성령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죠. 세상을 이길 힘을 주셔요. 나는 세상을 앞서 나가요. 온 세상을 정복하는 렘넌트. 자, 그리고요, 말씀의 미래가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의 미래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씨브이디아이피다. 하나님의 씨브이디아이피는 뭔가? 하나님 나라의 일이다. 언약의 여정을 가고 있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뭐예요? 자, 이 세상 나라를 살리는 것이다. 그리고 교회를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아멘. 자, 오늘요, 이사야서에 보면은 이사야서 일 장 이 절에 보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내 말을 들으라. 왜 나, 내 말을 듣지 않으려고 하느냐. 너희는 내 말을 거역하였도다. 이렇게 하시고, 이사야 일 장 삼 절에는 소도 임자를 알고 주인의 구유를 아는데 너는 나를 잊어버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보면은 죄라고 하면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다. 세상 사람들이 다 여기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자, 우리를 통해 가지고 세상을 살리기를 원하신다. 아멘. 자, 그래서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보면은 너는 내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언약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된다. 자, 이렇게 될 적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붙잡게 되어질 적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어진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을 꼭꼭 붙잡는 친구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 보면요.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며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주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에도요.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하나님은요, 예수가 그리스도십니다. 이 갖가지 우리를 통해서 말씀 성취의 흐름 속에 있기를 원하시고 이 땅을 살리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우리 모두 다 하나님 나라 이루는 일에 쓰임받는 렘넌트 되시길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 하나님 자녀 삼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들을 그리스도의 대사로 부르셔서 세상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기를 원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렘넌트로 불러주셔사오니 이삼칠 나라 살릴 주역으로 하나님 주신 달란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아 주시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매 순간마다 그리스도 고백하게 하시며 그리스도 언약 붙잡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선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한 주 동안에도 하나님의 말씀의, 말씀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